인생은 구름 같은 것, 방실이 끝내 무대로 돌아오지 못했다. 매일경제사에서 올라온 기사 타이틀이 많은 분들의 마음을 아리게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안타까움을 전했고 또 많은 분들이 돌아오기를 고대했었던 방실이, 바로 가수 방실이 님입니다. 결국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뇌경색을 앓고 계셨는데 이 투병 생활 중에서도 활달한 모습을 보이려 노력하며 이겨내려고 하는 의지가 굉장했었죠. 하지만 결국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서울 시스터즈 출신 가수 방실이, 본명 방영순님인데 육십일 세의 나이로 이십 일 오전 인천 강화의 요양병원에서 결국 별세를 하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 방실이님이 이제부터 고인이라고 제가 좀 표현을 할게요. 이 고인께서는 뇌경색으로 쓰러지게 되면서 지난 십칠 년간 동안 투병 생활을 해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육십일 세 나이에 이렇게 별세하시게 됐으니 십칠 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은 불과 사십 대에 한 마흔넷쯤 됐겠죠? 마흔셋넷쯤에 뇌경색이 오게 되면서 <clears throat> 결국 투병 생활을 시작했는데 참 길고도 길었던 투병 생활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건강한 모습의 이 고인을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풍채에서 나오면서도 섬세하면서도 파워풀한 음성에 많은 분들이 매료되셨고, 그 이전에는 예능방송 프로그램 출연도 굉장히 활발했던 것으로 제가 기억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티비에서 보이지 않으시더니 결국 사십 대 초반부터 뇌경색으로 투병 생활을 시작하여 결국 이십 일 날 별세를 하고 마셨는데, 천구백육십삼 년생으로 인천 강화도 출신인 고인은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 미 팔 군 부대에서 활동을 시작하여 천구백팔십오 년 박진숙, 양정희와 여성 삼 인조 서울 시스터즈를 결성했습니다. 시원한 가창력을 앞세워 첫차, 뱃고동, 청춘열차 등을 히트시켰고요. 이 고인께서는 서울 시스터즈 해체 이후 천구백구십 년 솔로 가수로 전향하여 서울탱고, 여자의 마음 등을 발표하면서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심지어 이천 년대에도 꾸준히 신곡을 내고 활동을 했는데 제가 기억하는 모습이 딱 요때거든요. 근데 이천칠 년 돌연 뇌경색으로 쓰러지고 맙니다. 참 마음 아픈 일이 아닐 수 없는데 지금 이 별세 소식에 이 많은 연예인들과 많은 언론계에서의 지금 애도의 물결이 쏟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이 방실이 씨 고인께서는요, 대외적으로는 천구백육십삼 년생으로 활동했지만 그의 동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나는 집에서는 오십구 년생 돼지띠로 챙겼고 주민등록상으로는 천구백육십 년생으로 되어 있다. 실제 나이는 좀 더 많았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많은 증언들이 나오고 있어요. 방실이는 집안을 일으킨 효녀다. 가는 곳마다 웃음소리가 터졌다. 가수 현숙, 현당, 송대관 등 동료 가수들의 애도가 쏟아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보면 이십 일 날 별세하게 된 고인께서 특유의 유쾌하고 쾌활한 캐릭터로 무대와 방송가를 종횡무진으로 오갔던 천구백팔십 년에서 구십 년대 인기스타라는 건 동료 가수들 역시 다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합니다. 생전 주변을 밝게 만드는 분위기 메이커였다며 하나같이 입을 모아 안타까움을 드러냈는데요. 특히 가수 현숙 씨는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방실이는 굉장히 활달하고 정도 많고 소박하여 모든 사람이 다 좋아했던 가수다. 방실이가 오면 주변 동료도 에너지가 넘치게 되어 분장실의 분위기도 하루 종일 업되었었다. 특히 이 현숙 씨는요, 방실이가 지난 이천칠 년 뇌경색으로 쓰러졌을 때 인순이 등 동료 가수와 함께 십시일반으로 성금 수천만 원을 모아서 전달한 인연이 있다고 합니다. 당시 형편이 어려웠던 이들까지 흔쾌히 모금에 힘을 보탤 정도로 평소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가수다. 의지가 강력하여 당연히 병상에서 일어설 줄 알았는데 너무 안타깝다라며 애통해했습니다. 평소 고인과 절친했던 가수 현당 씨 역시 십칠 년간 투병하면서도 의지가 강력하여 재활훈련을 이어가는 등 최선을 다했다. 생전에는 집안을 일으켜 세운 효녀라고 불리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 서울 시스터즈 이듬해 정식 데뷔를 했죠. 짧은 머리에 키 크고 날씬한 당대 정석 미인과는 달랐지만 특유의 친근한 매력을 무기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으로 너무나 유명합니다. 현당 씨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방실이는 어렸을 적 케이비에스 누가 누가 잘하나에 나가 입상도 하고 무용수도 하다가 가수로 발탁되어 서울 시스터즈로 데뷔한 것이다. 목소리도 시원시원하고 멘트의 순발력도 너무나 빼어나서 각종 예능과 행사장에서 최고의 인기였다. 어딜 가나 인기가 좋았다. 본인의 캐릭터도 재밌어서 어린이부터 할머니까지 모두 좋아했다. 삼 개월치 출연료를 선불로 주고도 기다려야 할 정도로 섭외 일 순위의 스타였다. 뚱뚱한 사람이 둔하다라는 편견을 깨고 싶어하여 항상 명랑하고 밝고 쾌활하게 행동했다. 방실이만 있으면 웃음소리가 곳곳에서 터졌다. 이런 생전 증언들을 보면 참 더 마음이 아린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송대관 씨 역시 병실에 여러 차례 찾아갔는데 오래 견뎌냈다. 가슴이 너무 아프다라며 차마 말을 잇지 못했고요. 송대관 씨 역시 히트곡 해뜰 날로 리사이클을 다닐 때 이 방실이 씨가 무용단 댄서로 활동하고 있었던 인연을 소개했습니다. 방실이는 내가 정말 동생처럼 생각했던 아이다. 잘못을 저지른 이에게 필요하면 야단도 칠 정도로 당당한 면이 있었다. 쓰러진 뒤에는 용돈도 주고 위로도 할 겸 종종 찾아갔는데 만나보면 항상 너무나 아파했다라며 비통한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와요. 십칠 년간 투병 끝에 눈 감은 방실이가 결혼도 하지 않고 노래한 이유가 존재했다라고 말합니다. 많은 분들이 좀 의아했던 부분이기도 해요. 당대 최고의 스타고 너무나 매력 있었던 사람인데 왜 결혼도 하지 않고 노래만 불렀을까? 여기에 대한 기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오랜 투병 생활을 이어온 방실이의 옆을 지킨 방실이의 동생의 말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생전의 누나는 집안의 버팀목이었다. 이천칠 년 유월 뇌졸중으로 쓰러진 뒤 투병 생활을 하다 별세를 하게 됐는데, 사실 투병한 지 십오 년이 되던 불과 이 년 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티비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에 출연을 했는데, 당시 방실이의 동생 박모 씨는 이천칠 년 유월 칠일 잊어버리지도 않는다라며 그때 누나가 쓰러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당시 방송에서는 이 고인이 머물고 있는 요양원에 가기 전 아버지와 어머니 산소에 들리는 장면이 나오던데, 이 투병 중이던 방실이 씨가 부모님의 임종을 지켜보지 못했고 산소에도 와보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이 동생은 누나를 자랑스러워하던 부모님을 떠올렸는데 아버지가 진짜 누나 하면 최고 최고 라고 그랬다. 아들보다 누나에게 더 많이 의지하셨다. 누나는 집안의 버팀목이 되어줬다. 그래서 결혼도 하지 않았고 누나가 집안을 살리겠다라는 마음으로 연예계 생활을 했다라고 합니다. 하, 참 마음이 아프죠. 사실 이 방실이 씨는요, 구십사 년 한 일본인 킥복싱 프로모터와 결혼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십일 년 뒤인 이천오 년 티비 연예 프로그램에 등장하여 내가 잠자고 있던 사이에 결혼 발표가 났고 결혼식을 올린 뒤 남편과 단 하루도 같이 산 적이 없다. 바로 가짜 결혼이었다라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이 고인께서 아버지는 항상 어딜 가면 내 딸은 방실이다. 내가 방실이 아버지다라고 자랑하고 다니셨고, 특히 아버지는 강화도에서 누나보다도 더 유명인이었다. 아버지는 딸 덕분에 내가 이렇게 행복하게 산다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 고인의 투병으로 이러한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라고 하는데요. 자식이 먼저 몸을 못 쓰는 사람이 돼버렸으니라며 어머니가 속병을 많이 앓으셨다라고 합니다. 결국 고인이, 고인의 어머니는 여든이 딱 되던 해에 결국 눈을 감게 되셨고, 이 고인은 부모님을 향한 미안함과 동생을 향한 고마움을 드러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부모님이 어떻게 떠나가셨는지 이야기를 들었을 땐 거짓말인 줄 알았다. 부모님 입장에서 보면 나는 불효녀다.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라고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래도 누나 덕분에 아버지 어머니 편하게 사시다 가셨다 라고 위로했다고 해요. 그런 동생에게 너무 고맙다. 네 덕분에 여기까지 온 거지. 너 없으면 나 못 살았다. 너무 많이 미안하다라고 오히려 동생을 위로한 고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동생분 역시 그만큼 누나한테 많이 받았다. 하지만 그래서가 아니라 끝까지 돌보는 것이 내 의무라고 생각한다. 아내 역시 다 이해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고인께서 등장했었던 당시의 모습을 보면요. 아이고, 이미 이 당시 때 한쪽 눈도 거의 실명되고 말았던 상태입니다. 참 이렇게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들이 당시에 공개되면서 한쪽 눈이 거의 실명될 정도로 건강 상태가 안 좋아졌다. 한쪽 몸이 거의 마비가 돼서 십칠 년 동안 누워 있었고 목소리도 잘 나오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이렇게 마음이 아플 정도의 모습의 방실이 씨는요, 결국 많은 주변인들의 증언을 통해서 얼마나 참 밝은 삶을 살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방실이는 늘 에너지 넘쳤던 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또 한 분이 있어요. 바로 한혜진 씨인데요. 개인적인 사정으로 비보를 듣지 못했었고 최근에 연락을 드리지 못했는데 늘 에너지가 넘치는 분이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고인의 빈소는 인천 강화 참사랑 장례식장 일 호실에 마련이 됐고 이십이일 날 낮 열두 시부터 발인이 시작된다라고 합니다. 많은 연예계와 각종 인사들이 현재 이 빈소를 방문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면 이 가짜 결혼부터 십칠 년의 투병 생활까지 너무나 파란만장했고 굴곡졌던 삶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누워있고 노래를 부르지 못하니 마음의 병도 생기고 당뇨도 심해지고 눈도 실명하고 또 몸도 거동할 수 없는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이었다라는 것이 사실 이 당시 스타다큐 마이웨이에서 드러나게 되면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가슴 아파했었거든요. 아마 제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모습을 목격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고인께서는 그럼에도 다시 노래하고 싶다라는 의지를 굉장히 강력하게 드러내기도 했어요. 지금 보면 이 마이웨이 때 움직이질 않아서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가수 김흥국 씨 역시 이 부고가 전해지자 인터뷰에서 심경을 전했는데요. 무명 시절부터 친분을 이어왔었다라며 조금 전 연락을 받았다. 그때는 뉴스에 뜨지 않아 나도 긴가민가했다. 누구 못지않게 강력한, 강한 여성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뇌경색으로 십칠 년간 투병한 고인의 집과 병원에도 수차례 들렸었다라며 그래도 정신력만큼은 살아있었다. 오히려 내가 눈물을 흘릴 때마다 나는 반드시 팬들을 위해서 무대에서 마이크 잡고 내 노래를 들려주고 싶어 했다라고 합니다. 참 제가 이 내용을 전달해드리면서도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마지막으로 김흥국 씨는 생전 이 고인을 자주 찾지 못하여 미안한 마음이 너무 크다. 오래 투병하다가 세상을 떠나니 더 할 말이 없고 마음이 좋지 않다. 편안하게 좋은 곳으로 가서 아프지 않게 노래했으면 좋겠다라고 애도했다라고 합니다. 더불어 이 고인과 삼십 년 지기 절친이기도 한 배우 이동준 씨 역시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부고 연락을 받고 너무 놀랐다. 불과 얼마 전까지도 연락을 주고받았다. 최근 몸이 너무 안 좋아져서 너무 안타까웠다. 정말 훌륭한 가수였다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보면 이 마이웨이 때 이동준 씨가 와서 이렇게 방실이 씨를 살펴보는 모습도 보여지고 풍채가 당당했었던 고인께서 이렇게 왜소해진 모습을 보니 참 마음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참 이 뇌경색 투병 사실을 털어놓으면서 이 당시 때 눈물을 보였고 생사의 고비를 딛고 칠 년 만에 스튜디오에 나왔던 이 모습을 보고 많은 분들이 정말 놀라기도 했었습니다. 전신마비에 이어 당뇨로 인해 시력까지 거의 잃기도 했으니 참 마음이 아픈데 그 와중에도 모든 희생을 감수했다라며 동생 부부를 감싸안는 모습도 다시 한번 많은 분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장면이라고도 합니다. 제가 항상 원픽 가수로 응원하고 있는 임영웅 가수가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아무리 생각해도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첫째도 둘째도 건강이다. 건강을 챙기면 행복해진다. 그래서 임영웅 가수의 모토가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란다라는 건행 인사를 항상 하거든요. 저도 참 이 모습을 보면서 많은 부분을 깨닫고 있습니다. 저 역시 나이가 들어가며 참 이런 건강 상태에 대한 누구보다 빛났던 스타들이 하나둘 이렇게 져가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너무 좋지 않은데요. 제 시청자분들 역시 중장년층 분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항상 매년 건강검진 잊지 마시고 이 고인이 된 방실이 씨에 대한 이 진심 어린 애도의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